한화가 계속되는 보기 싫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승부를 제외하고는 계속 연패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내일부터 태풍의 영향권에 들어 사실상 오늘의 경기를 끝으로 며칠 동안 경기가 진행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항상 한화의 깊은 연패를 끊어주었던 페냐 선수가 선발로 등판합니다. 팔 승을 기록하고 있지만 사실상 박상원이 가져갔던 승까지 합하면 십 승 이상의 좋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는 페냐. 오늘 한화의 연패를 끊어줄 에이스의 면모를 다시 보여줄 수 있을지, 과연 오늘의 타선은 득점 지원을 해줄 수 있을지 여러모로 걱정되고 긴장되는 경기입니다. 오늘의 라인업은 어제와 비슷하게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어제 부진했던 이도윤이 빠지고 그 자리에 다시 하주석 선수가 들어옵니다. 하주석 선수 계속되는 부진과 좋지 않은 수비로 계속되는 선발 출전에 대해 많은 비판을 받고 있지만 최원호 감독은 계속해서 하주석 선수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좋은 선택일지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하네요. 한화는 일 회부터 엄청난 기록을 보여주었습니다. 노시환 선수가 솔로 홈런을 쳐내며 엄상백 투수의 기선을 제압합니다. 솔로 홈런 비율이 상당히 높은 점은 아쉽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노시환의 홈런 감각이 살아났다는 점은 굉장히 희망적이네요. 이어서 믿기지 않는 채은성의 홈런이 나왔습니다. 무려 back-to-back 홈런을 기록하며 엄상백에게 시작부터 이 홈런을 선사했는데요. 한화에서는 무려 십일 년 만에 back-to-back 기록입니다. 이번 back-to-back 홈런을 계기로 노체이글스가 다시 중심 타선의 타격이 살아나 시즌 중반에 그 모습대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삼 회 공격에서는 어제의 그 한화가 맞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문현빈과 정은원이 연속 안타를 쳐내며 테이블 세터의 역할을 확실히 하며 주자 일 위로의 기회를 만들었고 직전 타석 홈런을 기록한 노시환이 무려 삼 점 홈런을 쳐내며 연타석 홈런이자 이십오 홈런을 기록하며 홈런왕을 굳혀갑니다. 확실히 한화 이글스의 타선은 노시환과 채은성이 절반 이상을 담당하고 있다는 게 과언이 아닙니다. 그동안 계속 대량 득점을 성공하지 못한 건 중심 타선이 주자들을 불러들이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하위 타선이 아무리 조금씩 점수를 낸다고 해도 역시 승부를 결정짓는 것은 중심 타선임이 증명됩니다. 그나저나 노시환의 연타석 홈런은 정말 굉장하네요. 페냐는 일 회 이 안타를 내리맞으며 일 점을 허용하였지만 이후 이 회부터 백사십 중반의 직구와 체인지업을 위주로 섞어 던지며 차분히 경기의 템포를 가져옵니다. 체인지업이 떨어지는 각이 정말 일품인 페냐. 오늘도 그 각은 여전했습니다. 직구와 체인지업의 구속 차이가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나지 않으며 타자들이 구분을 잘하지 못하며 배트를 하염없이 크게 돌립니다. 오늘은 삼진보다는 범타가 유난히 잘 유도되며 경기가 빠르게 진행됐는데요. 확실히 박상원 포수 대신 최재훈이 출장하며 투수의 공배합이 상당히 달라지고 지저분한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 회에 크게 흔들리는 페냐는 무려 삼 점을 내리내주며 턱밑까지 추격을 허용했습니다. 공이 나빠서 안타를 많이 허용한 것이 아니고 갑자기 제구가 흔들리며 사사구로 출루를 많이 허용한 페냐의 유일한 단점이자 고질병이 튀어나온 것인데요. 평소라면 흔들리는 이닝이 나와 출루를 많이 허용해도 최소한의 실점으로 막아내지만 최재훈의 블로킹 실패와 정은원의 송구 미스로 인해 많은 실점을 허용합니다. 결국 오 회에도 등판했지만 사사구를 포함해 무사 만루를 허용하며 강판됩니다.
단 한 경기를 쉽게 이끌지 못하는 한화입니다. 선수들이 리드 상황에서 많은 긴장을 하는 탓일까요? 투수가 흔들릴 때 수비까지 항상 같이 흔들리며 대량 실점을 허용하는데요. 최근 시즌 중 잘 보이지 않던 수비의 미스가 잦아지며 안 줘도 될 점수를 자꾸 주는 것도 부진의 한 부분입니다. 이어서 이태양 선수가 등판하였지만 최근 계속되는 등판에 지친 것일까요? 무려 사 피안타를 허용하며 추가로 이 실점을 하고 오 회에만 무려 육 실점을 허용합니다. 최악이네요. 육 회에는 주현상 선수가 등판하여 깔끔한 삼 자 범퇴로 이닝을 막아내고 정우람이 등판하는 등 문제가 보였던 불펜진들을 하나하나 테스트 겸 등판하며 혹시나 있을 기회 상황을 대비했지만 결국 분위기가 완전히 넘어간 경기에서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이렇게 통한의 패배를 하게 됩니다. 한화는 초반에 back-to-back 홈런과 연타석 홈런을 쳐내며 큰 점수 차이로 리드를 가져갔지만 결국 예상하지 못한 페냐의 부진과 수비 실책들이 나오며 대량 실점으로 역전을 당합니다. 페냐가 이렇게까지 큰 실점을 할 것이라고는 생각조차 못했는데요. 페냐가 흔들릴 때 수비의 중심을 잡아주는 선수가 없다는 것은 한화로서는 참 아쉬운 부분입니다. 사실 객관적으로 봐도 케이티의 타자들이 정말 어마무시한 것도 맞습니다. 확실히 페냐가 털릴 만큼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는 케이티, 최근 사 위까지 치고 올라간 상승세에는 모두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발 투수가 부진을 해도 그 점수 차이를 아무렇지 않게 극복할 만한 수비 공격력 멘탈 어느 부분 단점이 안 보였네요. 한화는 언제쯤 저런 팀이 될 수 있을지 한숨만 나옵니다. 이번 시즌은 노시환의 홈런왕이나 기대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에는 선수들이 지쳐서 체력적으로 부족해서 연패를 하나 생각했지만 제가 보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사기가 완전 바닥인 게 느껴졌습니다. 한 달 전만 해도 급박한 상황 여유있게 수비를 하던 선수들이 이제는 언제나 역전을 허용할 수 있다는 긴장감에 사로잡혀 있는 게 눈에 보였는데요. 멘탈적인 부분이 상당히 커 보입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지만 내일부터 우천 취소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며칠간의 여유 기간이 주어진 만큼 쉬는 것보다는 좀 프로의식을 가지고 부진을 벗어나려는 노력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내일부터 영향권에 들어오는 태풍 조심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